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토요일이네요. 한 주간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거룩한 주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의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살아야 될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신분과 그와 대비될 수 있는 이 종의 신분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또한 또 우리가 빚진 자라고 표현하는데 그 빚이 우리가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 받은 사랑의 빚, 또 구원의 빚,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께 속한 자, 그것을 빚이라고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은 육신대로 살지 말고 육신에 끌려다니지 말고 육신에게 빚진 자처럼 끌려다니면서 종노릇하지 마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니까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이랬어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어떤 영을 받았냐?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느니라 했어요. 여기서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지난번에 제가 설교할 때 아마 설교 시간에 아빠 아버지의 이 아빠를 한국어 아빠라고 이렇게 해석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것은 제가 더 공부를 해보니까 그건 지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책에서 그렇게 표현을 하셨길래 제가 많이 보지 않고 많이 살펴보지 않고 그분의 의견을 이렇게 해서 아빠가 왜 우리말로 이렇게 개역개정에서 쓰여지면서 사용된 것 같다라고 표현했는데 더 공부를 해보니까 이건 원어를 그대로 발음해서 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원어상의 아빠라는 발음을 좀 더 원어적 표현을 가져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우리가 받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양자는 우리가 남의 아이를 입양해서 그 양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양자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남의 자식을 데려왔다 뭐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좀 의미상 또 느낌상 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죠. 종과 상전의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된 것입니다. 아무래도 종은 상전을 대할 때 두려움이 있겠죠. 무서울 겁니다. 뭐 조금만 잘못해도 큰일 나는 거니까. 그런데 자녀들은 부모를 대할 때, 자녀들은 아버지를 대할 때 절대 그렇지 않죠. 제가 아이들을 키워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은 굉장히 잘못을 했는데도 아주 뻔뻔스럽게 부모에게 아주 대하는 걸 보면 저 녀석이 무슨 배짱으로 저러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자기들이 아들, 딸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큰 죄를 짓건 잘못을 하던 뭐 약속을 안 지키던 당당하게 또 밥 달라고 하는 거 보면 아, 내 자식이 맞구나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종과 상전의 관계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종에 속한 자, 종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17절 말씀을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했습니다. 우리가 상속자래요. 아마 당연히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제 상속도 받아야 되겠죠. 지난번에 삼성그룹이 이제 이건희 총수가 타계하면서 자녀들에게 그 많은 재산을 상속하게 되는 것을 봤는데 그걸 보니까 한 20조 정도 되죠. 그런데 상속세가 12조 가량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돈을 많이 상속받았으니까 뭐 세금으로 많이 내는 거 괜찮겠죠. 근데 사실은 이게 뭐 깊이 얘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게 사실은 회사 경영권과 관계가 있고 현실적으로 이게 돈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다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회사를 실제적으로는 회사를 팔아야 12조라는 돈을 마련하고 그럼 이제 회사 경영권을 이제 좀 지키기가 어렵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경영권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뭐 그 삼성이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그 사람들 뭐 가난해지겠어요. 뭐 상속세 내가지고 가난해진 것도 아니니까 그건 관심이 없는데 관심이 뭐였냐면 야, 상속받으려면 세금을 저렇게 많이 내야 되는구나. 그게 놀라운 사실이었어요. 상속받는데도 세금을 많이 내는구나.
그런데 우리는요, 삼성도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상속자가 돼가지고 상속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일전 한 푼 상속세도 안 내는 상속을 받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상속세도 안 낸대요. 그런데 삼성과는 비교도 안 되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상속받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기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거라는데 떼지도 않고 세금도 안 떼고 다 준다는데 감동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와닿지 않으신 분들은 참 안타까워. 그것을 누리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것을 상속받을 사람들인데 그것을 좀 우리가 믿음으로 누리었으면 좋겠어요. 삶 속에서 현실적으로 그런 하나님의 축복을 상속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성경에 나오는 문자로 끝나지 말고 돌아보면 아무 공로 없는데 그냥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때문에 저는 이번 주간에도 하루 세 끼 다 먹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냥 두 끼만 먹어도 살잖아. 그런데 그냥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한 끼라도 안 먹으면 좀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세 끼 다 먹고 살았어요. 먹는 거 걱정도 안 하고 살고. 참 자녀들을 봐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 생각해도 그렇고 아무 공로 없는데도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크신 복을 상속해 주셔가지고 누리고 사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도 뭐 개인적인 일일 수도 있고 교회, 저는 이제 제가 하는 일을 교회를 개척하고 이후에는 다 교회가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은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는데 저는 이제 제 능력으로 하더라도 뭐 제 것으로 하더라도 이건 예향교회가 하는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해요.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을 할 때. 나중에는 우리 예향교회가 좀 많이 성장하고 재정도 넉넉해지면 제 주머니가 아니라 교회 재정에서 다 감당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땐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예향교회가 하는 거다 이런 마음으로 합니다. 근데 어쨌든 지난 주간에도 몇 군데로부터 참 안타까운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아프신 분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예전 같으면 그냥 아 그렇습니까, 안타깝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말았을 텐데 예향교회를 개척하고 나니까 그게 안 돼요. 우리 교회적으로 교회가 이럴 때는 뭔가 좀 도와야지 뭐 이런 마음이 자꾸 들어요. 그래서 제가 하지만 교회가 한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흘려보내는 삶을 살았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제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가 돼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라는 거죠.
제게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제게 있는 능력도 아니고 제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니까 하나님 거였는데, 하나님께 속한 거였는데 그것을 내게 주셔서 내가 그것을 가지고 하고 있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어요. 나쁜 일 안 하고 좋은 일 하는 거잖아요. 남 기쁘게 하는 일이고 서로 돕는 일이고 하나님의 상속자라서 그런 일을 넉넉히 할 수 있다라는 것 너무 기쁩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오늘도 현지 중국계 우리 친구가 열심히 모아놨다고 옷하고 이렇게 신발하고 가방들을 모아놨는데, 그렇게 이제 1년에 몇 차례씩 자기 사무실에다가 주변 친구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우리 불우한 사람들 돕기 위해서 옷도 모아주고 학용품도 모아주고, 오늘은 또 책을 많이 모아놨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차에다 한가득 싣고 왔어요. 아파트에 사니까 그게 좀 힘드네요. 주택에 살 때는 그냥 주차장에서 내리면 바로 우리가 다 창고에다가 이렇게 놓고 또 갖다 주고 실어 나를 때 편했는데, 아파트에 사니까 이게 오르락내리락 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차에다 놓고 내일이라도 바로 갖다 줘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그 현지 친구를 보면서 참 이 사람도 하나님의 상속자다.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정말 다른 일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돕기 위해서 자기 친구들에게 많은 물질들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걸 또 저희한테 전달하고, 저희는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전달하고. 우리의 원래 우리 게 어디 있겠습니까? 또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고 뭐 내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사는데, 그런데 넉넉히 산다는 거예요. 넉넉히. 왜? 하나님의 상속자니까. 하나님의 상속자니까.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걸 가지고 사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배짱이 좀 두둑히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거를 가져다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속해 주셔서 사는 겁니다. 물론 마지막에 드릴 말씀 하나 남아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 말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이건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너무나 기쁜 일이고 복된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이런 일이 매일같이 일어난다는 것이 너무나 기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일할 수 있다는 것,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다는 것, 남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 너무나 감격스럽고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고난도 주님과 함께 받아야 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만 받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이 우리 안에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다 보면 우린 틀림없이 하나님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틀림없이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정말 복되고 기쁘고 또 좋은 일이 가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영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려고 할 것입니다. 그때도 기억하십시오. 이것 또한 주님과 함께 하고 있는 것이다. 영광을, 더 큰 영광 받으려고 우리에게 잠시 허락된 고난이다. 회피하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시고 주의 일 끝까지 감당하셔서 정말 영광의 자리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속해 주셨습니다. 아니, 그 조그만 회사 삼성 그거 상속받는데도 세금으로 다 뜯기는데 우리 하나님 걸 우리가 다 받아서 누릴 수 있습니다. 끝도 없습니다. 무한합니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시고 당당하게 또 담대하게 그렇게 사시면 하늘 창고가 열려서 우리의 삶 속에서 넉넉히 하나님의 것으로 나누고 베풀고 전하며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상속자답게 정말 당당하게 또 아버지 하나님의 넘치게 베풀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또 기쁘게 내일 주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